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 유하 냥코 냥코 콜라보 대전쟁 냥코 콜라보 대전쟁 잃어버린 세계. 이게 사 일, 육 일 이렇게 해서 보상 스테이지가 더 열리나봐요. 어, 이번 콜라보는 굉장히 혜자네요. 어. 그래서 또 스코어 스코어 스테이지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거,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요. 어, 아주 이번에 이거 왜 이렇게 스테이지를 많이 내주는지 모르겠는데, 어, 굉장히 이 애니메이션이 어, 여기다 돈을 많이 줬나봐요. 포노스에 돈을 좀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신경 쓴 냄새가 좀 많이 나죠? 음. 아이고, 이 강무가 없구나. 어, 신경 쓴 냄새가 많이 납니다. 어. 굉장히 이 콜라보가, 그리고 이 콜라보가 어, 최근 콜라보도 아니라는데, 어, 이게 한참 전에 나온, 일본판에서는 한참 전에 나온 스테이지라는데, 어, 콜라보라는데 이게 이렇게 스테이지가 많았다는 거는 어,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부금도 이거 보세요. 부금에도 엄청난 투자를 했어요. 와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부금에도 엄청난 투자를 했어. 어, 뭐야, 방금 뭐야? 어, 저거 했네. 어. 경호원 옷 바꿔 입었네. 음. 자, 좋습니다. 이거 쉽게 어, 넘어갈 것 같은데 잠깐 일단 좀 바꿔, 그래도 귀찮으니까 바꿔 갑시다. 둠치 둠 둠치 두두두두 둠치 둠 둠치. 뭘로 바꾸냐? 그냥 흑타면 빠져라. 어. 흑수 있으면 됐지 뭐. 음. 따따. 어, 진짜 부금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진짜 부금 쩔어요. 어. 어, 야, 부금 쩐다니까 갑자기 냥코 부금 나오는 거 뭐야? 실화냐? 빵. 가자, 끝내버려 당장. 또 오토바이 또 나오네 저거. 빵. 어허, 빵. 음. 에헤이, 귀찮게 하는구만. 그렇지. 아, 적군이 나오면은 그거구나. 뭐야, 끝났어? 아? 설마 삼성까지? 우와! 해자. 와, 이번 콜라보 대박인데? 어. 와, 레틴 양티를 주는데 삼성까지 주면서 이렇게 쉽게 내준다고? 와우, 대박인데? 어. 여기서 좀 많이 모아야겠다. 이번 콜라보 때는, 이번 콜라보는 저번 뽑기 개망했죠? 어. 그 뽑기 그냥 그걸로 만, 저기, 때려치고, 어. 그걸로 때려치고, 어. 이번 콜라보에서 그냥 그 비축? 비축하는 걸로 가야겠다.
내가 많이 써버린 통조림과 어, 레어 티켓과 이런 것들을 비축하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콜라보 그냥 버리는 걸로. 왜냐면 저기 그 애들 상태 보니까 어 저기 뭐지? 저거 적군 상태 보니까 어 굳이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 굳이 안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음. 굳이 어, 뭐 슈퍼 레어 중에 뭐 하나 있다고는 하는데 에이 됐어요. 뭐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별 필요 없어 보인다. 어. 여기는 자원 저장. 어. 자원을 저장하는 그런 콜라보다. 많이 줄 때 모아놓자. 아껴야 잘 산다. 어, 소장용 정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안 나왔으니까 뭐 그냥 이걸로 그냥 이거 모으는 정도로 갑시다. 출발. 빰빰빰. 그리고 이제 이런 소멸도시 콜라보가 나왔다. 이제 더 이상 나올 콜라보가 없어 보이거든요. 다음에는 이제 또 중복 콜라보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그때는 이제 제가 못 뽑은 블랑카하고 어, 블랑카 어, 사장님 나빠요. 블랑카하고 그 다음에 저거 어, 희대의 사기 캐릭터 어, 세이버 뽑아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는 진짜 존버를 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는 진짜 존버 각이에요. 어, 이제는 즐길 만큼 즐겼고 어, 뽑지 말아야 될 미쿠까지도 뽑았으니까 <laughs> 어, 뽑지 말아야 될 미쿠까지 뽑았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 뭐하냐? 아니 뭐하는 거야 이거? 어, 원래? 아니 이 선수 이런다고? 에라이씨, 흑수 뽑을걸. 에이씨, 귀찮긴 했네. 강무 죽으면 이거 시간 보상이 좀 거시기 한데. 따따따따따따. 오토바이 생각보다 세구나. 어. 이역이 보내자. 빵. 어허. 빵. 흑수야, 뭘 때리는 거냐? 그렇지. 이역이 끝내버려. 그렇지. 에헤이, 레티 하나만 받겠다. 양티 못 받겠다. 빰. 쉽구만. 모든 세계 끝. 끝. 어, 아니네. 다 받았네. 어, 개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잃어버린 삼생. 걸. 아주 좋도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그냥 뭐 더 이상 이거 너무 쉬워서 할 얘기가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지금 지역 다 덥습니까? 오늘 삼십 도까지 다 올라갔다는데, 아니 강원도는 원래 좀 덜 더워야 되는데 여기도 너무 덥거든요. 어. 많이 덥나요 여러분들 지역도? 아 그래요? 음. 많이 덥습니까? 어. 미친듯이 덥네요. 나는 여기 저기 컴퓨터 두 대까지 돌리니까 너무 더워요. 어.
잠실 더워. 어, 각자 지역 얘기해 주시면서 어디가 얼마나 더운지 얘기 좀 해주세요. 각자 지역. 어, 서울 그냥 뭐, 뭐 진짜 뭐 주소 부르지 마시고, 어, 어, 주소 부르지 마시고. 경기도는 덜 덥다. 어, 그냥 난 어디다, 서울이다, 경기다, 뭐 강원도다. 어, 용인 살짝 덥다. 부산은 덥다. 어, 아, 부산은 좀 살짝 괜찮다. 대구 삼십오 도. <laughs> 대구 삼십오 도. 어, 거기는 아프리카야. 어, 파인애플 리뷰가 올라오는, 어, 대한민국 최고의 열도. 음, 대프리카. 음, 어마어마합니다. 삼십오 도요? 지금 유월 초반인데? <laughs> 칠, 팔월에 어떡하려고? 어. 칠, 팔월에 어떡하려고 그래? 어. 와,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 바나나 재배. 이제는 바나나 수입할 필요 없어요. 어, 바나나 수입할 필요 없고, 그냥 바로 우리나라에서, 어, 이제 국내산, 어, 국내산 바나나가, 국내산 바나나가, 어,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어, 국내산 바나나가, 어, 재배가 될 예정이에요. 국산 바나나, 어, 국산을 애용합시다. 어, 나 바나나 농사나 지어볼까? 저 귀농 하고 싶은 마음이 많거든요, 제가. 어, 귀농의 꿈이 많은데 바나나 한번 키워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 대구 내려가서 바나나 농사나 지어볼까. 벵골산 바나나. 경북 이십팔 도. 와, 여기 강원도랑 좀 비슷하네. 아무튼 너무 더워요, 진짜. 와이프가 이제 집안 알뜰하게 관리를 해서 저기 뭐지? 그 전기세 아낀다고 자꾸 창문 열고 선풍기만 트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어, 에어컨을 전 트는데 어, 진짜 안 틀면 안 될 정도로 너무 더워요. 그죠? 어. 아무튼 이런 얘기 할 만큼 스테이지가 너무 쉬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콜라보 스테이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바. 어? 어? 캐릭터가 있어요? 아, 유, 잠깐만, 유바가 아니야? 캐릭터가 있어요, 이거? 이거 뭐 캐릭터 줘요? 아, 유키 줘요? 유바 중지. 유바 중지! 아, 여기 아니지. 유바 중지! 음. 관등성명. 어. 그래요? 음. 어, 금융거래. <laughs> 금융거래. 어허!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살아요. 금융거래가 중지되었습니다. 안돼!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빨간머리 고양이 오케이. 확인. 음. 유바도 중지, <laughs> 금융거래도 중지. 인생이 중지됐어. 어. 이게 레어, 레어였나? 어, 이엑스인가요? 공짜로 주는 건 이엑스지? 아, 레어 뉴 떴네? 죄송합니다. 모든 게 중지되는 바람에 뇌정, 뇌도 중지가 됐군요. 음. 뇌중지. 어. 좋습니다. 잃어버린 세계에서 만난 소녀의 영향을 받아 혼자서 불가사의한 힘과 비행 능력을 습득한 고양이. 가끔 에리언이 움직이는 순간 멈춘다. 잃어버린 세계에서 만난 소녀와 외모도 비슷해지기 위해 오더메이드 의상으로 아름답게 진화한 고양이. 가끔 에리언이 움직이는 순간 멈춘다. 에이리언 움직이는 순간 멈춘다. 오호, 이거 그러면 이거 위성하고 같이 어 위성하고 같이 에이리언 스테이지 쓰면 좋겠는데? 음. 아, 개체. 거의 위성도 개체 아니에요? 어, 위성도 개체잖아. 돼지를 흔들러 가봅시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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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를 흔들어. 돼지 돼지. 아, 콜라보 찾기가 너무 힘들다. 콜라 여기 있다, 여기 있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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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육백 원? 트레저가 아깝다. 어쨌든 봅시다. 아, 우와! 우와! 거기다 공속도 느려! 우와! 이탈한다. 전쟁을 이탈한다. 유바.